어, 방금 소개받은 김평우 변호사입니다. 어, 사십오 대 대한변호사협회 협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어, 아까 소개 말씀 있었습니다만, 어, 여기 저 광화문 포럼에 어, 초대 회장을 어, 지내시고 이 포럼을 만드신 이세중 선배님은 어, 삼십칠 대 변호사 어, 협회 회장을 역임하셔서 저희 이 직속 선배가 <laughs> 되십니다. 아, 사적으로도 저는 뭐 우리 이세중 회장님의 또, 어, 고등학교, 대학교 선배고 선배님 되시고요. 사실은 제가 변호사 협회에 <clears throat> 이사를 저, 맡은 것이 바로 우리 이세중 회장님께서 하명을 하셔서, 어, 저는 관심이 없던 사람이, 어, 그걸 계기로 해서 제가 대한변호사협회에, 어, 임원을 맡으면서 그때부터 눈을 떠서, 어, 우리 대한변호사협회를 위해서, 어, 좀 조금씩 봉사를, 어, 계속해 왔습니다. 또 그러한 인연으로, 어, 변호사협회 회장이 작년에 제가 당선이 돼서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어, 광화문 포럼 남시욱 회장님, 제가 평소에 정말 존경하고 있는, 어, 언론인이시고 또 여러 여기 참석 계시는 회원님들 모두가 다, 어, 참, 어, 이 우리 사회 가장 그 명망이 있는 지도자들이신데, 어, 또 선배 되시는데 인생의 사회 모든 면에서 선배 되시는 회원님들 앞에서 제가 감히 뭐 말씀드린다는 게 참 주제가 넘습니다만, 어, 관심 있는 분야시라고 해서 제가, 어, <clears throat> 결례를 무릅쓰고 자리에 나왔습니다. 어, 사법개혁에 대해서 오늘 제 나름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아, 한 가지 먼저 말씀드릴 거는, 어, 사법개혁의 문제는 사실은 뭐 지난 십오 년 내지 이십 년 김영삼 대통령 정부 이래로, 어, 역대 정부가 항상 나오면은, 어, 국정의 제일 목표 중에 하나로 내세웠던 게 사법개혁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사실은 사법개혁은, 어, 국민적 과제라고 그럴까 어떤 국가적 과제처럼 십오 년 동안 내려왔습니다만, 어, 여전히 사법개혁이 다시 또 논의되고 있는 걸 보면은 지난 십오 년 동안에 있었던 사법개혁의, 에, 부족한 점이 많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가 보기에 사법개혁이 그동안에 잘 이루어지지 못했다, 또 부족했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사법개혁의 주체의 문제가 있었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법개혁은 지금까지 십오 년 동안에 김영삼 정부, 김대중 정부, 노무현 정부 삼 대 정권을 지나면서 항상 주체가 정부였습니다. 소위 말하면 청와대가 사법개혁위원회를 직접 구성을 하고 지휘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공무원 중심의 구성을 하게 됐고, 특히 대법원이 항상 사법부, 사법개혁의 큰 역할을 맡으면서 제가 보기에는 사법개혁의 주체가 대법원이 됐다는 것 또는 법무부가 됐다는 것, 결국 그것이 항상 그 문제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종래 저 <clears throat> 지난 삼 대 정권에 걸쳐서 십오 년 동안 이루어진 사법개혁의 결과를 보시면은요, 항상 똑같습니다. 변호사 숫자 늘리기로 결론이 끝났습니다. 사법의 주인은 어, 사실은 변호사가 아니에요. 아시다시피 사법은 어, 제일 중요한 것이 형사사법이겠습니다만, 형사사법은 검찰이 조사를 해서 기소를 하면은 어, 법원이 재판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변호사는 어, 정상을 내세운다거나 또는 억울한 점을 밝힌다거나 하는 건데, 법조 삼륜에 있어서 역시 가장 결정적인 키는 어, 법원이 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일에 사법에 문제가 있고 국민들이 사법에 불신을 가진다면 그거는 법원에 대한 불신이지 사실 변호사에 대한 불신은 아닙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사법개혁은 항상 변호사에 대한 불만이 사법개혁의 원인이다, 사법의 불신의 원인이다, 이런 전제에서 어, 변호사를 사법의 대, 개혁의 대상으로 보고 어, 개혁이 추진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노무현 정부 때 로스쿨까지도 생긴 것으로 어, 해석이 됩니다. 그러나 본격적인 사법개혁은 역시 법원의 문제가 있, 있기 때문에 항상 국민들이 불만을 가지는 것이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국민들의 어, 불만을 해소시키려면 결국 법원이 사법의 개혁의 주체가 아니라 개혁의 대상이 되어야 비로소 개혁은 가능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에, <clears throat> 그러면 법원을 대상으로 해서 고쳐라, 법원을 잘못됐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대한민국에 어디 있을까 하는 게 문제입니다. 대통령이 만일에 그런 말을 한다면 국민들은 어, 대통령이 사법부를 간섭하려고 그런다, 사법부를 말하자면 어, 압력을 가한다, 이렇게 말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또 국회가, 국회의원들이 나서서 사법개혁을 이야기를 하면은 어, 정치권이 에, 사법을 흔든다고 어, 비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검찰이 그렇다고 법원을 개혁하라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면 누가 법원에 대해서 어, 판사님들 이거 좀 고치십시오. 이거 좀 잘못됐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언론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언론이 어, 이런 그 사법의 내부 사정이라든가 또는 좀 더 그 어떤 깊은 문제에 대해서 정확한 어떤 인, 어, 이해를 하기는 좀 어렵다고 봅니다. 역시 에, 많은 경우에는 음, 언론도 법원 판사님들의 의견을 자꾸 듣게 되니까 아, 그쪽에 에, 좀 어, 가까운 그런 보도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정말 사법개혁이 일어나려면 저는 적임자는 결국 대한변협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누군가는 변협에서 어, 총대를 메고 어, 법원이 잘못했다고 크게 소리를 질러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실 저는 그런 것을 각오하고 어, 작년에 대한변호사협회장에 출마할 때 공약으로서 사법개혁을 내세웠습니다. 에, 그렇기 때문에 에, 뭐 오늘 제가 후배로서 이렇게 나와서 선배님들께 말씀드리는 건 정말 참 어, 결례입니다만 어, 오늘 저는 어, 사법개혁의 에, 목소리를 내야 될 사람은 대한변협밖에 없다는 그러한 그 생각에서 감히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그동안에 어, 대한변협을 우리 여기 임원님도 오셨지만 임원님들과 함께 에, 논의하면서 어, 간추렸던 사법개혁 방안을 어,